안녕하세요. 행복한 미술을 진행하는 교사 이건호입니다. 오늘은 착시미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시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현상이 되겠죠. 그러면은 준비된 자료 화면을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착시란 무엇일까요? 착시는 시각에 관해서 생기는 시각적 착각을 가리킵니다. 사물의 직관적인 성질과 사람, 사람의 눈으로 본 사람의 눈으로 본 성질 사이에 생기는 차이고요. 착시의 연구는 발견자의 이름을 딴다는데 흥미롭습니다. 관련 학문은 초현실주의나 형이상학, 현상학, 오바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착시의 종류, 착시 미술의 감상, 착시 체험, 그리고 생활 속의 착시 미술, 그리고 제, 네, 재미있는 착시 마술을 한번 착시 카드를 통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착시의 종류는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화면이 많기 때문에 다음 화면을 넘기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체르너 착시가 되겠고요. 비틀게 보이지만 사실은 평행선이랍니다. 포츠 겐들프 착시라고 하는데요. 포츠 겐들프가 발견했겠죠. 예. 그러면 이 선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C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직선을 그대로 반듯하게 연결하게 되면 B로 연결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건 베링 착시라고 하고요. 물론 이것도 평행선입니다. 분트 착시. 휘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휘어지지 않았어요. 예. 티치너 착시라고 하고요. 이건 밀러 니어 착시라고 하는데 에, A와 B가 같은 크기죠. 예, 같은, 같은 길이입니다. 같은 길이에요. 루비네 컵이라고 하고요. 이건 원시 착시인데 크기가 어, 다 똑같은 크기인데도 점점 예, 커 보이는 느낌이 들죠. 자, 이거는 이것도 그 바깥쪽, 이런 바깥쪽의 무늬에 따라서 어, 안쪽이 예, 휘어져 보입니다.
실제로는 나란하게 보이고요. 어, 가로줄이 좀 비틀게 보이지만 에, 평행선이랍니다. 이와, 이와 같이 여러 가지의 에, 착시 미술을 에, 종류를 살펴봤는데요. 에, 착시 미술이 에, 여러 그 발견자의 에, 그 이름을 따서 명명된 것처럼 어, 재미난 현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을 에, 미술 작품으로서 승화시키고 발전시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착시 미술을 감상하면서 더욱 흥미로운 시간을 보겠습니다. 착시 미술은 에, 에스헤르가 맨 처음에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자렐리, 곤잘베스, 그 다음에 생텍쥐페리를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최초의 착시 화가는 에스헤르라고 하고요. 영어식 발음은 에셔라고 합니다. 네덜란드 판화가이기 때문에 네덜란드 말로는 에스헤르라고 발음하기 때문에 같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통해서 뭐가 보이죠? 예, 천사가 보이나요? 아, 악마가 보이는 학생이 있다고 합니다. 예, 천사도 보이고 악마도 보입니다. 에스헤르, 에스헤르의 계단은 끝없이 올라가도 계속 같은 자리만 맴돌고, 또 실내도 어, 계속 내려와도 끝없이 내려오는 계단, 이런 것이 있고요. 어, 새가 아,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올수록 물고기가 되어가는 과정이라든지, 예, 또는 그 여러 가지 다양한 동물들이 배경으로 그려지고 또 계단이 있고요. 재미있는 목판들이 계속 새의 연작 시리즈로 나타납니다. 이거는 아주 긴 작품을 그 짧게 사진을 찍어서 연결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오바트의 화가 바자렐리라는 사람은 이 그 에스헤르의 작품을 보면서 오바트를 예, 예, 발전시킨 그런 아티스트인데요. 굉장히 가-, 독창적인 예, 실천가의 그, 그 빅토르 바자렐리입니다. 평면의 작품에서 마치 그 예, 입체적인 느낌이 들도록 고안을 했죠. 롭 곤살베스는 예, 초현실주의 그 화, 화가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 위에 있는 그 모습과 아래에 있는 모습이 서로 다르게 한다든지 해서 시각적인 착각을 일으키는데, 그런 그 편안함과 공포감이 없다는 데 상당히 그 대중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착시 화가입니다.
자, 이쪽에서는 다리가 되다가 다시 또 이쪽으로 옮겨, 옮겨와 가지고는 하늘이 되고 다시 또 돛담배가 되어가는 이런 그림들이 참 재미있죠. 저 위에서 퍼즐 맞추기를 하는 학생도 있고요. 어, 밑에서 어, 퍼즐 맞추기를 하는 학생도 있는데 실제 마치 에, 풍경을 보는 것 같죠. 생텍쥐페리는 에, 어린 왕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에, 코, 어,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 음, 이것이 그, 어, 무슨 그림처럼 보이는지 사람들한테 물어봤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에, 중절모라고 어, 말했다고 합니다. 생텍쥐페리의 다른 이야기는 에, 그 양을 한 마리를 그려달라고 하는데 양을 그리지 않고 어, 이 사각형만 이렇게 그려서 그 속에 에, 양이 있다고 하는 그런 현상학적인 견해로 풀이한 작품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이 속에 양이 좀 보이나요? 사실은 이게 마음속의 양이어야 되겠죠. 다른 작품 속에서 나폴레옹이 어디 수, 숨어 있나요? 예, 나폴레옹은 이쪽에 숨어 있, 있죠. 아이는 어디에 있나요? 이 커플 속에, 마음속에 있나요? 아니, 그렇지 않죠. 이쪽 바깥쪽에 이렇게 있는 것이 예, 보입니다. 자, 사슴은 작은 사슴이 하나 있는데 커다란 사슴도 어, 찾을 수 있겠죠? 자, 이 바깥쪽에 보면은 이런 형태의 예, 사슴이 보이겠죠. 여기는 몇 마리나 있을까요? 예. 머리를 세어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예. 다 찾으셨어요? 예. 몇 명이 될까요, 여기는? 아주 사람이 많다고 그래요. 어, 세기가 힘들 정도로요. 우선 여기에는 에, 세 명이 있고요. 아기까지 하면 네 명이 되겠군요. 이쪽에 한 명씩, 다섯, 여섯 명, 일곱 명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곳곳에 숨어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이쪽에는 개처럼 보이기도 하고, 누워 잠자고 있는 개처럼 보이기도 하고, 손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늑대는 몇 마리나 될까요? 예, 이게 한 마리처럼 보이나요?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또 이쪽에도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그 착시 그 미술을 통해서 어, 작품 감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직, 눈을 통해서 또는 에, 직접 손을 통해서 에, 착시 미술을 체험해봐야만 여러분들이 그거를 더욱 실감 있게, 아, 이게 착시구나, 아, 이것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 착시 체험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점을 집중해서 이십 초간 음, 바라보세요. 자, 빨간 점 잘 보고 있나요? 예. 하얀색 물고기 안에 그 눈동자처럼 보이죠? 자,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 파란 물속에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을 예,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발견하지 못했으면은 어떡하죠? 다음에 또 한번 진행하면서 계속 체험해 보겠습니다. 자, 검은 점이 왔다 갔다 하죠? 야, 이 흰 점 사이에 예, 검은 점들이 예, 보이죠? 자, 이번에는 하얀 점을 세볼까요? 예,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자, 그림 속에서 출렁이는 느낌이 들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소용돌이처럼 보이지만 네 개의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점에 집중한 뒤에 머리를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뭐 달라져 보이는 느낌이 있죠? 자, 이번에도 점에 집중한 뒤에 머리를 앞으로 뒤로 하면서 모니터를 바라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원이 움직이는 걸 보입니다. 자, 가운데, 에, 가운데를 보면서 어, 계속 뚫어지게 보면은 주위에 보라색 원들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자, 이번에 이런 그림을 보면서 착시 경험을 한번 말해보세요. 자, 이제는 그 체험을 통해서 직접 알 수 있겠죠? 이 그림들은 실제로는 돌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이, 이 그림은 창제교과서에 있습니다. 열두 명이 됐다가 열세 명이 되기도 하는 그런 그 그림이 되겠는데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위아래에 똑같은 퍼즐 같은데요. 이 빈 공간은 왜 생길까요?
예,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죠? 사실은 여기 기울기의 예, 차이 때문에 그런답니다. 약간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예, 착시 체험을 해봤는데요. 자, 생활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착시는 무엇이 됐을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생활 속에 우리, 우리 주변에 있는 생활을 착시를 한번 예, 찾아보겠습니다. 주변에도 어, 착시는 많이 있는데, 자, 이러한 그 계단의 난간에 그 사람들이 예, 마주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죠? 마주보는 사람들. 예, 참 재미있는 착시 현상입니다. 착시 현상을 이용한 광고 디자인도 유행하고 있고요. 예. 자, 한예슬의 몸이 앞에 있기도 하고 뒤에 있기도 한데 어느 게 맞을까요? 예. 박지성이 앞에 있을까요? 뒤에 있을까요? 참 재미있는 사진이죠? 아, 팔이 길게 나타난 이런 사진도 있습니다. 그 안정환의 그 옆, 저, 옆 기자의 코너가 예, 기자의 것인지 아니면 뒤에 있는 배경의 여자의 것인지 알쏭달쏭합니다. 아, 착시 조형은 평면 에, 설치 작품처럼 에, 보이기도 하지만 평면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여기서는 평면, 정면에서는 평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형태랍니다. 자, 이게 아주 규모가 점점 커집니다. 이건 벽에 모퉁이에 있는데 테이블 위에서 감상했을 때 이렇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건물 전체에 착시 그림이 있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다른 그림이 나타납니다. 빨간 선의 길이는 에, 사실은 같은데 이런 그 원근 착시를 이용하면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떠있는 공, 공 위에 사람이 있나요? 하지만 바닥에 그림일 뿐입니다. 나비를 타고 절벽 위로 날고 있죠. 우리들도 이런 착시 공원을 만들면 참 재밌겠어요. 여기 앉아서 사진만 찍으면은 마치 그 헬기 위에 사람이 앉아있는 것처럼 되고요. 또는 상어가 벽돌을 뚫고 나온다면 더욱 재밌는 착시가 되겠죠. 그 주변의 사람들은 예, 재밌게 감상하고 있군요.
세 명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앞에 있는 사람만 진짜이고 이 뒤에 두 명은 착시 효과를 이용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이 자리에만 착시 효과가 있지 다른 쪽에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착시 현상을 이용한 시력검사도 있는데, 자, 한번 숫자, 숫자를 한번 읽어보세요. 네, 오와 팔이죠. 글자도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하트도 있고요. 어, 엘 오 브이 이 예, 글씨도 있습니다. 자, 어느 나라 국기죠? 예, 캐나다죠? 두 명의 백인이 예, 이마와 어깨를 맞대고 대화하는 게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이 이쪽에 있고요. 이쪽도 이마를 맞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착시미술의 세계가 다양하고 어, 참으로 재밌다는 것을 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는 더욱 더 흥미로운 에, 착시 마술을 한번 보면서 에, 여러분들이 에, 더욱 에, 착시 미술, 마, 착시 미술에 대한 세계에 깊게 빠져봅시다. 자, 이런 카드를 한번 봅시다. 자, 이, 이 카드는 에, 뭐처럼 보이죠? 어, 오리죠? 그런데 손을 떼면 토끼가 됩니다. 자, 아까 루빈의 컵을 본 적 있죠? 아, 루빈의 컵을 이용해서 두 명 같기도 하고요. 또는 한 명 같기도 하고요. 예. 컵도 보이죠? 여기 양초. 예. 할머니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 또는 처녀 같기도 하고, 이쪽으로 보면 처녀 얼굴이 보이고요. 이렇게 보면 할머니 얼굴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웃고 있는 그 사람인가요? 자, 그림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찡그린 모습이 되죠? 예. 자, 먼저, 예, 술을 마시기 전에, 술을 마시기 전에는 할머니 모습이었다는데, 예, 술을 마시고 난 다음에는 예, 예쁜 처녀의 얼굴로 보인답니다. 아, 자, 이것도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어, 섬처럼 보이지만 그림을 이렇게 세워서 보면 어, 어머니와 아들이 기도하는 모습으로 보이죠.
자, 이게 무슨 동물이죠? 어, 말이죠, 말. 예. 말인데 이렇게 돌려놓고 보면 자, 개구리가 되죠. 똑같은 그림인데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어, 다르게 보이는 것도 어, 이런 착시 카드의 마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홀로그램을, 예, 홀로그램의 카드를 보면서 또 재미있는 현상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홀로, 홀로그램 카드를 한번 볼까요? 자, 아, 기울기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예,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나요? 예. 모나리자 작품이죠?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인체 비례 연구라는 예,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홀로그램 카드입니다. 자, 고흐의 작품이죠? 예, 고흐의 작품들이 두 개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보여줍니다. 자, 일본 작가인데요. 예, 기울기에 따라서 재밌는 착시 효과를 내고요. 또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도 주죠. 아, 참 신기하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고 싶죠? 똑같은 카드에도 이렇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도 달라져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 착시 미술의 세계를 한번 다양한 방법으로 경험해 봤습니다. 어, 착시란 것은 사실은 보이는 효과지만 어, 착시 미술의 심오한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느끼는 것이 예술의 세계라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교사 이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